수 있어. 어, 미치게 예쁘지. 어, 진짜로. 목 빼고 기다렸어. 어, 다 오늘 이제 다 나갔어. 나 입은 요런 오엔 칠부배기에다가 요렇게 해갖고 입어봐 언니. 이거 블랙은 블랙대로 예쁘고 요 바지 완전 강추야 언니. 어, 희아성 언니도 위에만 지바도 같이 해서 입어.
희야.
희아성 언니 근데 있잖아. 언니네 이거 먹색도 엄청 잘 나가. 물건 있을 때 갖고 가. 어. 어, 언니네도 이거 물건 있을 때 갖고 가.
바닥에 매장 있던 것도 같이 넣어놓은 거니?
누구누구였지?
희, 김정희 삼삼사칠 언니하고요.
김정희 삼삼사칠 언니하고
희야성 언니하고요.
희아성 언니하고
제이와이 언니하고 윤보빈 언니는 먹색이요.
제이와이 언니하고 윤
보빈 언니만 먹색.
윤보빈 언니. 언니네들 있잖아. 지금 이거 막 하나씩 사잖아요. 언니네들 물건 받아보면.